목사님은 45년 동안 총각 시절부터 한평생 현장 전도를 지금까지 빠지지 않고 다니신 분이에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서가 4개가 있습니다. 가족세트 전도법, 그다음에 양육교재, 그다음에 전도에 대한 10분 설교집, 그다음에 153 전도 현장 실제 간증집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목사님도 이제 가족세트 전도가 마치면서 말씀을 이렇게 적어주시면 복음신문에, 목양신문에 이렇게 올려드리기도 하고 책에 이렇게 또 여러분의 쓴 글을 책에 올리기도 합니다. 선정해서 한평생 가족세트 전도 한평생입니다. 그리고 백인 중에 성령 기독교, 한국 기독교 성령운동 주자, 한국 기독교 성령운동 주자 백인 중에 한 분이 되세요. 정말 초창기에는 지금보다도 여러분 아시죠? 피정진 목사님, 제가 신문을 20년 전에 신문을 보니까요. 피정진 목사님은 그때나 엄청 스케줄이 꽉 차 있으시잖아요. 그리고 박영수 목사님 스케줄이 그때 초창기 시절 전도사 시절부터 스케줄이 꽉 차 있을 정도로 한 번도 쉬지 않고 코로나 시절에도 지금도 이제 꽉꽉 차여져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이 전단지 있잖아요. 전단지 이렇게 한번 하면 1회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12번, 1년, 2년을 한 달에 한 번씩 계획을 잡아요. 한 달에 한 번 전도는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전국을 지금 다니면서 전국에 다 스케줄이 잡혀져 있어요. 다음 주에는 이제 한 주간 제주도에 가서 전도를 합니다. 1차, 2차 여행, 2차 전도 여행을 저희들이 스태프들하고 같이 갑니다. 여러분 중에서도 가실 분 있으면 <laughs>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이렇게 가서 함께 전도 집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가족세트 전도 여러분 귀한 잔치에 참석한 여러분 정말로 주님으로 환영합니다. 할렐루야. 다 같이 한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자, 오른팔 들으세요. 오른팔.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피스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저 따라서 하세요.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렇게 짧지만은 30번, 300번, 3000번을 할 때 능력 전도를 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여러분이 오늘도 말씀을 듣다가 도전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박유성 목사님 나오실 때 우리 가족세트 대표 총재 되십니다. 오른손 들어서 할렐루야로 환영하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오늘 축복교회.